지금 파리에 왔고요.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어제 밤에 도착해서 음, 완전 피곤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컨디션 회복해서 그 COVID Green Pass? 네, 그거 받았고요. 파리 도착한 지 어제 밤이니까 이틀째. 네, 힐러리에서 베지 루틴으로 이름을 바꿨는데 어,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네, 재밌게 유튜브를 해보려고 해요. 좀 많이 어색하고 조금 재미없어도 좀 지켜봐 주세요. 네, 재밌게 잘 해볼게요. 날씨 진짜 환상이네요. 제가 여기를 스물 저 오랜만에 왔습니다. 파리에서 재밌는 채식, 비건 이런 거 이야기 담아볼게요. 바이!
너무 웃겨. 극복해야 된다고.
저는 지금 <laughs> 크루아상인데 너무 달아요. 밤에 도착했어요.
네. 그리고 지금 오시자마자 이렇게 마치 여기가 뿌리인지 파리인지 알 수 없게. 어? 뿌리인 파리. 뿌리 파리 어떻게 생각하세요?
뿌리빨이 너무 이상해.
아니면 비읍, 쌍비읍, 리을, 제곱.
뿌리파리? 아니, 근데 맨날 파리 와야 될 것 같잖아. 그냥 베지 루틴 할게.
아니, 베지루틴에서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는.
아, 그 상, 세부 폴더?
어, 세부 폴더에 뿌리빨.
뿌리파리? 알겠어. 생각해볼게.
Black and white, right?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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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음.
I can imagine. That's beautiful. Yeah. That's beautiful.
Traditionnel, celui-ci. Et l'autre, euh, on a rajouté de l'alcool.
너무 오랜만에 왔네요.
틸레리.
튈르리. <laughs> 뱅쇼. 지금 찍고 있어. 지, 지울 거야, 거의.
진짜 다 찍어, 다 찍어.
<laughs> 일단 찍는 거야. 아, 너무 좋아.
대박. 친구들아,
아, 이 사대주의 어쩔 거야.
자연스럽게 좀 계셔주시면
지금 광합성 중이에요. 지금 제가 말을 하니까 <laughs> 친구들이 웃어요. <laughs>
다 하나씩 하지 뭐.
네. 이거 올릴지는 모르겠지만, 아, 날씨 봐요. 예술이지 않나요? 아, 참.
누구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?
나의 구독자들에게, 나의 천, 천, 천 지금 한, 다 사라졌죠?
구독자. 구독자님들. 와.
한 천이백 명 있나요?
근데 구독자 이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런 거 아직 없어요. 왜냐면 제가 열심히 하지 않았거든요.
이거 어때요?
<laughs>
뿌생뿌사.
들었나요? 어떤가요? 별론 것 같잖아요. <laughs>
아니면
춤추는 것 같아. 와! 춤춰요, 춤춰.
효과음 최고. <laughs> 어, 낭만적이야. <laughs> 어머, 얘 너무 귀엽다. 안녕. Bonjour.
Let's go!
아,
거기 있는 게 전부가 아니야.
아주
저기서 또 들어가거든.
오랜만에 본 동양인들이다. <laughs>
근데 진짜.
어.
어, 가격표 꼭 문의해, 꼭.
<laughs> 보고 언니.
어?
먹, 먹고 있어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너무 맛있겠다.
어때요? 별로예요?
이게 뭐지? 안 이거 아까 국물 먹어봐.
세이텐 같은 거 아닌가? 페이크, 페이크, 그러니까 밀로 만든 고기 이런 거? 음.
김치를 맛봐야지.
비주얼은 되게 김치인데. 음.
김치 같아.
음.
음.
맛있다. 이 집 잘하네.
근데 나는 일단 아까 이 분위기가, 내가 원래 이렇게 퓨전 싫어하거든.
응. 응. 응, 응.
<laughs> 뭔지 알겠지?
응.
막 괜히 아시아 흉내내는 거.
맞아. 응.
근데 맛은 괜찮아.
응.
음악도 좀 마음에 안 드는데.
어, 음악이 너무, 뭐라 그럴까?
<laughs> 어. 어.
너무 한국말도 못하네?
응.
너무 뇌쇄적이야.
어, 그니까.
어, 너무 막, 너무 섹시해. 라운지 음악.
응. 이 동네가 여기랑 뭐 사테블리, 바스티유, 뭐 그쪽 구구, 십일 구 이런 데가 이런 음식점 되게 많아.
음, 음, 음,
음, 주변에.
음, 이런 뭐, 퓨전?
퓨전 아니 이런 이런 것도 많고 이렇게 조그만
채식? 음, 비건 마카롱. 초보 유튜버의.
<laughs>
<laughs> 이거 피스타치오.
이거 그냥 먹어.
아, 그래요?
어, 그냥 먹어.
언니 안 먹고?
안 잘, 아, 괜찮아. 안 잘라져.
콩 한 쪽도 나눠 먹으려고.
아니, 그게 자르기가 힘들어.
그러네.
마카롱이.
나 마카롱 안 먹어봤어.
진짜?
원래 디저트를 안 좋아해요.
난 프랑스에서 먹어.
그 빵은 프랑스죠. 되게 달다, 마카롱. 이건 나눠 먹자.
이게, 응.
레드벨벳, 비건 케이크, 컵케이크.
아니, 딱딱하게 봐. 그게 뭐야?
나도, 언- 나도 언니 어려워. 나 못, 나 못 살 것 같아.
레드벨벳.
<laughs> 아니, 이렇게 대화하듯이 안 돼, 잘.
얘, 얘기하, 얘, 얘 친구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해.
그게 어렵더라고.
어,
나는 연기가 약간 안 돼. 얘도 엄청 달다.
이것도 좀 너무 단 것 같아.
아주 설탕을 부었는데? 다시 카메라를 들었어요. 저 아직도 이거에 익숙하지 않아서.
여기가 거기 맨날 거기서 프랑스 애들이 앙뚜아네트가 갇혀있던 방 거기고.
<gasps> 웬일? 어.
클루이 성.
아, 저기 되게 예뻤는데.
음. 조그마한 노트르담
음, 저거 다시 복원했어?
하고 있어.
어.
노래방
광각 줌이 진짜 예쁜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좋아, 확실히 더.
날씨가 아주? 어머머머머, 날씨 봐, 날씨 봐. 이게 무슨 일이고.
그러니까 십일월에 이런 날씨가.
음.